안녕하세요. 서울점집 천상신궁입니다. 오늘은 2025년 을사년 이제 양력 12월 운세 말씀을 드릴 건데, 용띠 운세를 말씀을 드리는데, 용띠분들 12월에는 금전의 운은 열리는 시기예요. 운은 열릴 수가 있는데 인간의 바람은 따라 붙는 상황이다. 그렇기 때문에 부부간에 조심을 해야 되고요. 또 이게 사람들 간에 좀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괜히 우리가 부부간에도 이성간에도 상처를 받을 수가 있고, 직장에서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이게 스트레스 받는 일, 또 신경 쓰는 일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금전운은 돌아가고 또 사업이나 영업하시는 분들 운은 열릴 수가 있습니다. 뭐 다 똑같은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평균적으로 운은 열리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노력하신다 그러면 금전의 운은 열릴 수가 있습니다. 나이별로 보면은 38 무진생, 일단은 문서운이 따라오고 또 직장운이 따라오고 직장의 변동이 가능합니다. 이동을 주고 또 내가 사업을 하는 데 있어가지고 사업장 변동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문서운이라는 건 집문서도 해당되지만 내가 창업을 하는 것도 문서고, 프리랜서로 움직이고 개인적으로 내 문서를 자꾸 가는 것도 다 해당이 되고, 또 합격 문서, 취득 문서 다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서운은 좀 강하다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변화가 따라오는 시기에는 내가 안 되는 걸 붙잡고 있지 마시고 새로운 거로 이렇게 전환을 하시고 이렇게 좀 바꿔보고 배워보시고 이렇게 해서 조금 움직여 주시는 것도 좋은 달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1월생부터 12월생을 놓고 봤을 때 3월생 같은 경우에는 투자를 했을 때 상승세를 타고 올라갈 수가 있고, 또 귀인의 운이 따라올 수가 있고, 또 이성운이 따라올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10월생 같은 경우에는 인간의 풍파가 좀 심해요. 그리고 또 금전의 손실, 또 시비, 관재, 구설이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괜히 사소한 거로 부딪히면 일이 커지고 또 거기에서 금전적 손해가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우리가 이제 365일 뭐 날마다 일진이 다 틀리듯이 우리가 달마다 일진도 틀리고 또 내가 타고난 또 사주팔자에 따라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명해 드리는 생일달 분들은 좀 참고를 하시고 가신다 그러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에는 돈을 벌 수가 있고, 또 손해보는 거라던가 사고라던가 관재라던가 이런 것들을 미리 막으면 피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생각을 하시고 본인한테 안 좋은 거는 좀 피해 가신다 그러면 38 무진생 분들 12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50살 병진생 같은 경우에는 직장의 변동은 안 됩니다. 괜히 직장의 변동을 주면 공백기가 생기는 상황이 될 수가 있고 오도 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직장에서 힘들고 마음에 안 들고 하더라도 버티고 가셔야지, 괜히 공백기가 생기고 나면은 금전적 손해, 그 다음에 정신적 스트레스 이런 것들로 인해서 힘들 수가 있으니까 직장 면에서는 웬만하면 참고 가셔야 된다 소리가 나옵니다. 그리고 금전운은 열립니다. 금전운은 열리는데 금전의 관리를 좀 잘 하셔야 돼요. 금전이 들어왔을 때 관리를 잘 해야지, 잘못하면은 금전이 더 손해를 보는 상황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금전 관리를 잘 해라. 내가 돈을 벌었을 때 내가 그거를 어떻게 관리를 하냐에 따라서 내가 돈을 버는지 손해를 보는지 이게 갈림길에 설 수가 있기 때문에 금전 관리를 잘 하신다 그러면은 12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월생 같은 경우에 문서운이 강하게 있고요. 투자했을 때 상승세를 타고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9월생 같은 경우에는 구설수, 시비수, 사고 관재수가 따라오기 때문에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또 이제 상문살이라던가 이런 동투가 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가 집을 변동을 주고 사업장을 내가 수리를 하거나 또 내가 사업장을 얻어서 한다 그러면은 거기 고사를 지내든 방편을 하든 이렇게 하셔야지 크게 문제되는 일이 없지, 안 그러면은 동투로 인해서 힘들 수가 있고 또 이렇게 금전이 새어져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만 잘 맞고 가신다 그러면 50살 병진생 분들도 금전의 운이 열릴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50살 병진생 분들이 내가 관리만 잘하면 금전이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또 이제 사업 영업 하시는 분들 금전운이 열리는 상황이기 때문에 금전 관리 잘 하신다 그러면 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벌어서 이쪽에서는 손해를 보면 그거는 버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들어오는 금전이 있고 나가는 금전이 같이 있기 때문에 금전 관리를 잘 하시면 12월 달 잘 넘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62살 갑진생 문서 운이나 또 뭐 변화 변동은 가능합니다. 뭐 변화 변동이 있을 때는 뭐 사업장이나 업장, 문서 변동이 가능하죠. 그럴 때는 옮겨주시면 좋습니다. 근데 변동수가 있는데 내 터전은 안 나가. 그럴 때는 그 터에서 변동이 없거나 본인 운에서 변동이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비방을 하고 변동을 주셔야지, 붙잡고 가면은 백발백중 손해를 본다 소리가 나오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변동을 주시고 가시는 게 좋고요. 또 좀 인간의 배신수가 따라올 수가 있기 때문에 뭐 동업을 한다던가 금전을 빌려준다던가 이러는 거는 오히려 본인한테 상처받을 수 있고 금전도 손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3월생 같은 경우에는 부부간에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이성간에도 또 직장의 동료, 그 다음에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좀 조심을 하셔야 안 좋은 거를 피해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1월생 같은 경우에는 금전의 운이 상승해서 올라가는 운이 들어와 있고, 투자했을 때도 상승해서 올라갈 수가 있고, 또 귀인의 운이 따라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금전의 운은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상문이 들어버리면 집안에 누가 돌아가시면 금전의 운을 막아버리기 때문에 그 상문을 잘 풀어 놓으셔야 본인도 건강할 수가 있고 금전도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몸도 알아 놓을 수가 있고요. 아주 안 좋은 분들은. 그리고 또 금전운을 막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심을 하신다 그러면 61세 갑진생 분들도 12월달 잘 넘길 수가 있고 또 유종의 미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74살 임진생 분들 이제 건강도 체크를 하셔야 되고요. 사고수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뭐 요즘은 뭐 인생 뭐 100세 시대라고 하더라도 지금 뭐 74살 정도면은 뭐 건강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이 많고 또 이제 칼이 대고 가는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수가 안 좋거나 그러면은 빨리 병원에 가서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고요. 또 개인적으로 사업을 하시거나 영업을 하시거나 하시는 일이 있다 그러면은 운은 열리는 시기고 또 문서 운이라던가 문서 변동 운에서는 좀 이게 이루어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74살 임진생 같은 경우에는 부부간의 이별, 살아서도 이별이고 우리가 돌아가셔도 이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별수를 조심하고 집안에 우환이 있으면 우환을 잘 걷어 놓으셔야 됩니다. 우환이라는 거는 진상문이라고 돌아가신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있다던가 또 이렇게 조상이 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잘 걷어 놓으셔야지 몸수 내가 편안하게 갈 수가 있고 상문이 이렇게 진을 치고 있는 거를 걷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3월생 그리고 9월생 같은 경우에는 다른 생월달보다 특히 뭐 금전, 또 사고, 뭐 관재, 구설 시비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안 좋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3월생이나 9월생 같은 경우에는 그런 내가 안 좋은 부분을 갖다가 잘 막고 가셔야 12월 달이 편안하고 또 편안하게 금전이 돌아가고 일이 풀어져야 내년 2026년 병오년이 편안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2025년 을사년 양력 12월 용띠 운세 말씀을 드렸는데요. 저는 이제 평균적인 거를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개개인마다는 다 틀립니다. 근데 좋은 거보다는 안 좋은 게 더 잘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안 좋은 것들은 미리 막고 가신다 그러면 내가 손해보는 거를 막을 수가 있고, 2025년 을사년 양력 12월 우리 용띠분들도 좋은 운대로 또 내년을 좋은 운대로 맞이할 수가 있습니다.